바리아 포트는 진짜 좋아, 진짜배기! 안녕하세요, 노유민코페 대표 노유민입니다. 이번에 바리아에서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바리아 AURA 스마트 케틀이 새로 출시가 됐습니다. 자, 이제 국내 최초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 야! 베이비! 바리아 AURA 스마트 케틀 보시면은 0.8리터 800ml. 우! 첫 번째는요, 자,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맨 뒤쪽에 보면 제품 정보가 들어있는데 와트수가 1200와트예요. 1200와트. 그리고 꼭 사용하시기 전에 사용 설명서를 읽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면 다 한글로 되어 있어. 간단하게 읽어주고 별거 없습니다. <laughs> 포트라서. 자, 그리고 이건 뭐냐? 습기 제거제. 습기 제거제. <laughs> 쇼! 자, 이렇게 안에는 얘가 컨트롤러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러. 그리고 얘가 이제 포트. 봉투도 바리아 적혀있어, 이게. 이야, 와, 이쁘다. 이런 손잡이들은 파지법이 있어. 요렇게 잡아도 되고, 요렇게 잡아도 되고, 요런 식으로 잡아도 되고. 내가 앞으로 내린다 그러면 요렇게 잡고 하고, 내가 옆으로 내릴 거다 이렇게 잡고 하고, 펠로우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 여러 가지 파지법을 인체공학적인 그런 손잡이다. 그리고 뚜껑을 보면 여기가 수증기 올라오는 구멍이고, 여기 손대지 마세요, 뜨거우니까.
네.
안에 스테인레스 스틸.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면은 방습제가 들어있고, 이 안에 그 구멍 올라온 거 있죠, 온도계야. 밑판이 넓어서 물 끓이기에 엄청 좋은 거야. 그리고 밑에 컨트롤러. 이야, 컨트롤러. 오. 밑에 판이 실리콘으로 돼 있어서 기스에 강하고, 그리고 딱 탈착했을 때 잡아주는 느낌이 좋고, 그리고 얘가 컨트롤러 전원. 그러면 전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0V 돼지코.
들어.
와, 전원 버튼은 요거야. 이 동그란 거. 전원 버튼을 딱 누르면, 오, 전원 켜졌어. 지금 F로 돼 있어. 화씨로 돼 있어. 이거를 섭씨로 바꾸려면 뒤에 버튼 F로 돼 있잖아. 얘를 옆으로 옮기면 섭씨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C로 바뀌었지. 섭씨. 지금 이 상태에서 물을 안 넣고 전원을 켰잖아. 온도가 올라가다가 얘가 과열 방지 시스템이 있어서 바로 꺼져, 이렇게.
오, 어, 진짜 꺼졌네?
물이 없으니까 보여줄게.
음,
이렇게 딱 올리면 온도 표시가 되지.
꺼지는구나.
그냥 꺼져.
오,
이게 과열 방지 시스템이 안에 내장되어 있어서 기능이 없는 포트들은 나중에 타! 안에 내부가 자동으로 꺼져, 물이 없으면.
오.
와, 대박이지. 그리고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ax 적혀있지. 여기까지 딱 넣어주는 거야. 이 max가 800이다. 진짜 800인지 내가 확인해 보려고 딱 800ml 넣어봤습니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아니 800.
Max까지 거의 올라왔어.
오케이. 올리고 뚜껑을 닫아줘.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예열이 돼. 100도까지 끓여져. 여기서 내가 매뉴얼로 바꾸고 싶다. 내가 온도를 설정을 하고 싶다. 여기 뒤에 off on이 있어. Off에서 on으로 바꾸면은 매뉴얼 모드. 다이얼로 돌려서 내가 설정하고 싶은 온도를 올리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최저 40도부터 최고 100도까지 내가 설정이 가능하고 내가 원하는 온도에 도달하게 히팅이 되는 거야.
음, 음,
보통 우리가 92도에서 96도로 브루잉할 때 사용을 하잖아. 알아서 메모리가 저장이 돼서 계속 예열이 되는 거야.
음.
예열 시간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전원 버튼을 누르고 스타트. 재밌는 기능이 하나가 있어. 이 친구는 여기 옆에 요거를 눌러주잖아. 지금 시간이 설정이 돼 있고 17시 25분.
시계?
이게 시계야.
음,
내가 원하는 시간에 전원이 자동으로 켜지고 예열할 수 있는 기능이야. 한번 눌러주면 내가 원하는 시간 있지.
음,
20시 50분에 이렇게 해놓으면 자동으로 가열이 되는 거야.
음. 오,
가열 예약 기능. 1분 20초에 지금 47도, 8도로 올라갔습니다. 자, 겨울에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드립포트 예열할 때 이렇게 얼굴 갖다 대면 자연 가습기. 집에서 드립을 내리시는 분들 중에 dripper가 글라스나 세라믹, 도자기 dripper면 이렇게 같이 올려줘서 예열하면 좋아요.
오,
사이즈 딱 맞지? 뚜껑까지 같이 올려주면 열기가 올라오면서 같이 예열이 되겠지.
음, 음.
이건 꿀팁. 3분 14초에 부글부글 끓고 있어. 오, 부글부글 이제 올라오고. 소리 진짜 작다.
전혀 안 들리는데 나는.
펠로우나 브리스타는 막 예열 소리 엄청나게 크게 나거든? 오, 얘 진짜 좋은데? 4분 10초에 지금 96도, 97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100도, 4분 20초에 100도. 부글부글 끓는 거 봐. 와우. 진짜 소리 너무 적다.
음,
메모리 모드로 이제 100도를 이렇게 해놓으면 계속 유지를 시켜줘. 100도까지 유지를 시켜주는데 90분 동안 예열을 계속 유지시켜준다.
음, 음.
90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져. 바리아 아우라는 최대 유량이 어떻게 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 10초에 212.9g, 1초당 21g 정도 최대 유량이. 물줄기 모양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물줄기 진짜 너무 좋다. 점드립. 와, 점드립 돼. 그 다음에 중간. 물줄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최대 유량. 오, 너무 좋다. 컨트롤하기 너무 좋은데? 이렇게 내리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안정적으로 나오고, 90도로 물줄기를 만들고 싶다. 이야, 90도 물줄기가 계속 일정하게 나와. 오, 물주기 컨트롤하기 너무 좋은데? 안에 망이 있어서 드립을 내릴 때 흔들리잖아. 그러면 물주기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 근데 이런 망이 있으면 흔들림을 방지해줘. 균일한 드립을 내릴 수 있게 되는 포트다. 오, 물주기가 절대 안 흔들리지.
수직으로 딱.
아, 이거 포트 잘 만들었다. 바리아 AURA 스마트 케틀의 기본적인 사용 방법을 알려줬고, 색상은 화이트, 블랙, 그리고 이 친구는 그냥 포트, 커핑이나 차를 우리거나 그럴 때 쓰는 포트고, 소비자가는 25만원. 하지만 12월 29일 정식 출시가 될 때 엄청난 얼리버드 특가로 29cm 또는 공식 스마트 스토어에서 엄청난 할인이 들어가니까 온도 조절 스마트 드립포트를 구매 예정이었던 분들에게는 정말 절호의 찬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리아 포트는 진짜배기. 12월 29일 얼리버드 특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노유민코페 대표 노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o baby, 바리아 포트는 진짜 좋아, 진짜배기. 바리아 포트 사세요. 500이요.
500이요.